소시지에
복사하자.
와, 예쁘다. 치즈. 우리 나 이번에 크리스마스 특집 영화 개봉한대. <laughs> 응, 그럼 내일 봐. 사장.
복사하자.
아? 아? 넌 파티에 갈 예정이야?
우와, 이발사협회 파티라니. 그곳은 최고의 이발사들만 초대받을 수 있는 파티겠죠.
음, 그나저나 뭘 사가지? 병신들아! 그건 엄두도 못 낼 최고급 포도.
아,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네.
아? 초코, 무슨 일이야?
크리스마스 파티에 입고 가는 중인데 죄다 없네.
흠, 오타타기는 나처럼 얼굴이 완벽.
어?
어이가 없네, 개새끼.
아, 맞다. 소시지는 이발소가 집이니까 크리스마스를 혼자 보내겠네. 하루 종일 심심하겠다.
난 이만 퇴근한다. 다들 크리스마스 잘 보내렴.
<laughs> 모두 소시지도 이발소 잘 지키고.
오, 오, 오. 음, 음. 왕의 이름은 브레드, 직업은 이발사구먼. 그렇다면 이발사에겐 가위가 최고의 선물이게 이름 너세요. 겠지. 아니, 이렇게 너세요. 귀여운 숙녀에겐 곰인형 잉어이모 내게 숙녀 는 똑똑하지 못한 친구구먼. 음, 음. 오호, 윌크는 책보다 돈 얻어서 음, 음, 다리가 다 나았군. 이젠 날 수 있겠는걸. 야, 네 덕분에 모두에게 최고의 수 있었구나. 수고했으니 소원을 하나 들어주마. 크리스마스 선물로 무엇을 갖고 싶으냐? 음, 음, 그게 네 소원이란 말이지. 알았다, 들어주마. 허.